그리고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저는 무인교도소에 이 신병기를 도입할 겁니다. 그 신병기란 바로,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7조에서 발표를 맡게 된 유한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발표 주제가 이렇게 핵심을 빼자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희 팀이 어떤 거에서 이 핵심을 빼면은 되게 기발한 게 나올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러다 이게 떠오른 게, 요즘에 많이 보이는 게 이 무인 점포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직업에서 이 무인이라는 요소를 대입하면은 이게 재밌는 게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생각하다가 딱 떠올린 게 있습니다. 그건 바로 교도소의 교도관이 없다면, 자, 무인 교도소입니다. 무인 교도소. 자, 제가 이 무인교도소를 만들게 된다면은 우선 이 정부와의 교섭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광고를 돌릴 겁니다. 정부와의 의논과 절충을 통해서, 자, 무인교도소 오픈! 그래가지고 이 전국의 범죄자들에게 이 특정 기간 동안에 나에게 자수를 해가지고 무인교도소에 들어온다면 원래보다 현저하게 낮은 그런 형량과 훨씬 더 나은 처우를 내가 제공하겠다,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할 거예요. 또한 이 무인으로 운영하는 만큼 제가 최첨단 AI를 통해서 운영할 것이기 때문에 뭔가 건강 걱정이라든지 생활적인 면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거 없다, 뭐 이렇게 말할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막 전국의 대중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겠죠. 나라가 미쳐 들어간다, 저 인간이 우한이 들어가지고 미쳤나, 약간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하겠죠. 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런 것 또한 제 예측 범위 안에 있는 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에게 뭐 계란을 던지더라도 시비를 하더라도 전 끝까지 악역을 자처하며 버티겠습니다. 대의를 위해서. 이제 그러면 이 전국의 몇몇 범죄자들이 훨씬 나은 처우를 제공한다니까 막 이렇게 오겠죠. 저는 그 범죄자들을 정중하게 무인교도소에 이렇게 모셔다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가 진정한 시작이죠. 사실 이 무인교도소는 광고했던 것과는 반대로 실제 하는 지옥 그 자체였던 겁니다. 저는 사실 이 지옥 그 자체인 무인교도소를 운영하기 전에 정부와의 협상을 통해서 전국적인 광고를 통해 이 범죄자들을 모은 후 그들을 실험 대상으로 무인교도소가 잘 운영이 될지 어떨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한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런 테스트를 할 거였으면 원래 있던 범죄자들을 데리고 가다가 하면 되지, 굳이 왜 그렇게 많은 비용을 들여가지고 전국적인 광고를 통해 범죄자들을 이렇게 모아내는 것이냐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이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. 저는 아직 이 처벌받지 않은 숨어있는 그런 범죄자들을 어떻게든 끌어내기 위해서 이런 큰 비용을 들여서라도 광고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모은 거였습니다. 현저히 낮은 그런 형량과 훨씬 더 나은 처우를 제공하겠다는 그런 혼이 담긴 구라를 통해 사람들을 모은 거죠. 이것으로 답변이 됐다 생각합니다. 자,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무인 교도소에 이 범죄자들을 모아두면 바로 테스트를 시작할 겁니다. 이렇게 높이 올려두고 떨어뜨려야 그만큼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전 처음에 무인 교도소에 수감이 되고 일주일 정도는 그 사람들이 거의 고급 호텔 뺨치는 대우를 해주면서 기쁘게 해줄 겁니다. 야, 나 이거 오길 잘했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. 그리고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저는 무인 교도소에 이 신병기를 도입할 겁니다. 그 신병기란 바로 전 세계의 모든 욕설과 고문법을 학습한 고문이스트라는 AI 로봇인데요. 자, 이 로봇은 본인이 학습한 욕설과 고문법들을 바탕으로 인간들은 도저히 상상해낼 수 없는 창의적인 방법들로 범죄자들을 괴롭힐 겁니다. 하루에 한 번씩. 여기서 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. 바로 괴롭히는데 딱 죽지 않을 정도로만 괴롭히네요. 왜냐하면은 이 형량을 채우고 나가기 전까지는 악착같이 괴롭혀야 되기 때문에 죽으면 곤란합니다. 범죄자들은 죽는 게 차라리 낫겠다 생각하겠지만 죽을 것 같다 싶을 때 고문을 딱 멈출 거예요. 이 나약한 범죄자들 중에서는 이 생명이 위독한 상태까지 갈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지금 그런 범죄자들을 위해서 이 최첨단 AI 의료 로봇을 또한 도입을 할 겁니다. 제가 한번 맡은 범죄자들은 죽지 않고 살아는 갈 수 있게 제가 끝까지 책임진다는 그런 아버지 같은 마인드로 말이죠. 아무튼 전 고문이스트를 도입한 뒤부터는 범죄자들이 하루에 한 번씩 이 고문이스트와 뜨거운 교감을 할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. 교감이 끝나는 데는 범죄자가 죽기 직전이죠. 이 고문이스트가 효과적으로 운영이 된다면 전 그때 정부와의 협상을 통해서 이 무인 교도소를 더 크게 만들 수 있게 지원받을 것입니다. 또한 앞으로의 범죄자들은 이 무인 교도소에 수감할 수 있도록 제가 정부 차원에서 허가를 받을 거예요. 이쯤 되었을 때 대중들은 무인 교도소의 실체에 대해서 알게 될 거고 정부의 범죄자들이 그런 혹독한 처벌을 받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를 되게 좋아하게 되겠죠. 분명히 고문이스트의 존재에 대한 공포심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범죄율이 굉장히 하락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 아무튼 이게 제가 이 교도관이라는 핵심을 뺀 교도소를 만듦으로써 생긴다고 생각하는 장점입니다. 이렇게 된다면 분명 미쳤냐고 욕하던 저에 대해서 여론도 다 뒤집히겠죠. 대한민국의 영웅, 뭐 구원자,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지 않겠습니까? 예, 여기까지 발표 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유한열이었습니다.